안녕하세요, 우드웨브입니다. 오늘은 다름이 아니라 미드센추리 모던 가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최근 몇 년 동안 다시 유행하는 스타일로 엠씨엠이라고 불리는 이 미드센추리 모던 가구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드센추리 모던 스타일의 가구 움직임은 이십 세기 초부터 시작이 됐어요. 음, 일단 모더니즘이 먼저 등장을 하거든요. 모더니즘은 다양한 표현 속에서 옛날의 그 역사적 형식에 얽매이지 않고 합리적인 분석을 토대로 새로운 것을 창조하는 것인데요. 화려한 장식을 추구하기보다는 개방감과 새로운 소재를 이용하는 특징이 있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전통 공예와 대량 생산 사이에서 많은 고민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 Arts and Craft라는 그 미술 공예 운동도 마찬가지로 이 수공예하고 산업화 사이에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어, 이 Arts and Craft는 과거에서 영감을 받고 뭐 해법을 얻고 했지만 모더니즘은 그걸 미래에서 찾으려고 했죠. 그래서 여기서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바우하우스입니다. 건축가 발터 그로피우스가 설립을 했는데 바우하우스는 많이 들어보셨죠? 모더니즘에 아주 지대한 영향을 끼치는데요. 건축과 조각 및 회화 이런 것들을 조화를 통해서 어떤 예술 이론 창조라는 목표를 가진 학교였어요. 화려하고 정교한 장식은 피하고 단순한 기하학적 모양과 기능을 중시하는 스타일을 선호했고 대칭보다는 비대칭과 규칙성을 만들기 좋아했죠. 그리고 바우하우스도 디자인과 산업 생산을 엮어보려고 노력하면서 적극적으로 기계 사용을 권장하기도 했습니다. 바우하우스가 기계 사용을 권장하고 전통보다는 현대를 쫓고 있을 때 바우하우스의 철학을 공유하면서 전통 방식을 추구하는 덴마크 모더니즘이 동시에 등장하게 되는데요. 이 덴마크 모더니즘의 출발은 현재 가구 브랜드로도 유명한 카레 클린트입니다. 이 카레 클린트는 디자이너이자 교수였고 이 왕립 가구학교에서 전통 가구의 기능과 형태를 분석하고 가르치기도 했죠. 클린트가 학교에 재직할 당시 두 번의 세계전쟁을 거치면서 인구의 변화와 이동이 발생을 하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도시로 몰리게 되고 그에 따라 집들도 많이 증가하게 됐죠. 그래서 작은 집에 맞는 가구를 디자인하게 되면서 여러 가지 다양한 가구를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주거 환경이 변하면서 가구 디자인도 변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 덴마크 가구가 전 세계적으로 엄청 팔리는데 그중 제일 많이 수입한 나라가 바로 미국입니다. 그래서 이게 미드 센추리 모던의 시작이죠. 전쟁이 끝나고 미국의 소비자들도 형편이 나아지면서 이 모던한 스타일의 가구에 대한 수요가 엄청 늘어났을 거예요.
그래서 천구백이십 년대, 삼십 년대에 허먼 밀러, 뭐 조지 넬슨, 찰스 임스 등의 등장으로 현대적인 스타일의 가구가 부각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특징은 비대칭성, 곡선 형태, 새로운 재료를 통해 잘 드러나는데요. 뭐 예를 들어 허먼 밀러에서 나온 그 이사무 노구치 커피 테이블이나 뭐 임스 부부가 어, 디자인한 그 플라스틱 의자 있죠. 그리고 뭐 조지 넬슨의 벽시계, 뭐 피에르 폴랑, 뭐 다양한 의자 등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기능성을 강조하는 기하학적 형태의 특징이에요. 미니멀리즘과 기능주의를 얘기하고 있고 선적인 요소를 잘 살렸죠. 그래서 한스 베그너, 핀 율, 베르게 모겐센 뭐 이런 사람들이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자, MCM 시대부터는 디자이너들이 주목을 받기 시작하는데요. 물론 스스로 알리는데 피알도 많이 하고 했지만 이 산업화에서는 디자이너의 역할이 굉장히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성공적인 디자인은 바로 공장에서 막 찍어내기 시작하는데 이 임스 부부가 만든 이 밴딩 합판 의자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또 흥미로운 사실은 이 시대에 가장 이런 유명했던 디자이너들이 대부분 처음에 건축학을 전공하면서 시작을 했다고 해요. 아무래도 뭐 건축이나 가구나 비슷한 맥락에서 디자인이 이루어졌다고 볼 수 있겠네요. 오늘은 이렇게 MCM, 미드 센추리 모던 가구에 대해 간략히 일단 훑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제가 이 MCM 가구 중에서 하나를 직접 만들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